썸이란 남녀가 본격적으로 연애를 하기 전에 미묘한 관계를 뜻하는 말입니다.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는 기혼자들끼리 썸을 만들고자 하는 기혼 썸방이 존재하고 있었는데 그 실체를 살펴보니 충격적이었습니다. 이건 말이 썸이지 불륜 덩어리 그 자체였지요. 기본적으로 기혼 썸방은 기혼을 인증해야 하는 절차가 있었는데 본인의 사진을 공유하거나 돌사진, 결혼사진 등을 업로드하여 기혼임을 밝히는 규칙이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나이와 지역을 공개해야 했으며 배우자들에게 채팅방을 들키지 않기 위한 채팅방 출퇴근 개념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친목이 위주라는 핑계를 댔지만 기본적으로 이성 간 교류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고 서로를 지목하여 사진을 공개하거나 커플을 만들고 방장에 의해 따로 1대1 대화방을 만드는 등 불륜을 조장하는 행위를 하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오픈 채팅을 이용한 경험자의 말에 따르면 이들은 번개 만남을 통해 술자리를 이어가고 심한 경우에는 one night과 같은 행태도 벌어지고 있다고 말해주었습니다. 오픈 채팅 기혼 썸방은 거의 전국의 모든 지역을 대상으로 열려있고 지금도 카카오톡을 들어가셔서 기혼 썸방을 검색하시면 실시간 불륜을 여러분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 진짜 뻔뻔하고요. 불륜이 범죄가 아니라는 사실 그 하나만 가지고 대놓고 불륜을 저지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만나면 커플 매칭, 간단한 게임? 이런 거 진행한다고 하니까 어떤 수준인지 잘 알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그냥 이성간 만남 그거 목적 그거 하나뿐입니다. 진짜. 이렇게까지 배우자 몰래 해야 할까요? 저는 잘 이해가 안 되는데 중년분들의 생각을 듣고 싶습니다. 정신병을 가진 것처럼 너무나 뻔뻔스럽게 불륜을 벌이고 있는 기혼자들. 그렇게 썸을 타고 싶으면 이혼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배우자가 불쌍하지도 않습니까?